신탁 해지를 경우하는 경우입니다. 세 번째는 소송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보면 거증자료도 다 있고 실제 그런 경우고, 세 번째 방법인 소송을 통한 차명주식 해결은 주주권 확인 소송을 하거나 혹은 거꾸로 그쪽에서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서로 다투는 겁니다. 네 번째는 저가 양수를 통한 해결 방법입니다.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방법이죠. 저가 양수를 통해서 차명주식을 해결하는 경우 이게 진짜 복병입니다. 실제로 그래서 이걸 할 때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다섯 번째는 상속이 개시됐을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일반 상속이든 가업상속이든 그때 가서 차명주식을 해결하는 사례도 있을 수 있고, 여섯 번째는 신탁을 활용한 차명주식 해결이라고 제목을 달아놨지만 이 방법은 어떻게 보면 안전장치 같은 겁니다. 차명주식을 언젠가 갖고 올 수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못 갖고 오는 가장 큰 이유는 세금이잖아요. 정말 차명인 걸 다 인정하고 소송이라도 걸어서 갖고 오고 싶은데 세금 때문에 못 갖고 오는 경우가